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며 통치, 통치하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세상의 구주와 주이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성령님, 하나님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의 임재 가운데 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능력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은 아, 예, 부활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이 세 번째 파트입니다. 아, 기독교의 구원론은 대단히 에, 특수합니다. 아, 사람들이 아, 예, 보통 기독교에 대해서 가지는 불만이 참 이것입니다. 다른 종교는 어, 사람들이 누구나 자기의 양심을 따라 바르게 살고 또 착하게 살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소속을 가질 필요가 없죠. 아, 그걸 이제 보편구원론이라고 하는데요. 아, 어디에 사는 누구에게나 이제 구원의 길은 열려 있어야 된다고 어, 생각하고, 그래서 누구든지 어, 이성을 따라서 당신의 자기의 양심과 어, 도덕을 따라서 바르게 살면 어, 구원을 얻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성경의 구원론은 아, 아주 달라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구원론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아, 이제 만드시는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구원이 되, 받는 것이고, 백성이 되지 못한다면 구원이 없다, 이런 어, 내용인데요. 근데 그 백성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것은 모든 사람들을 동일선상에 놓고 어떤 기준을 적용해서 합격, 불안, 불합격을 이제 판결, 판정해서 이렇게 백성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고요. 어, 어떤 하나의 머리를 통해서 어, 그로부터 파생되는 어떤 연대적인 인류 집단을 만듦으로써 어, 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신다는 얘기입니다. 어, 하나님의 창조 때의 계획은요, 처음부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는 거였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 당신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시는 이 목표를 이루시기 위해서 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그 수많은 사람들을 별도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이거였습니다. 딱 한 부부를 만드시는 거였어요. 그들이 아담과 하와였고요. 그 부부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는 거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류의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타락합니다. 아, 그로 말미암아 이제 온 인류가 타락하게 된 거죠. 아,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성경적 표현을 사용하면요, 아담이 범죄할 때 우리 모든 인류는 아, 아담의 허리에 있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는데 그 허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모든 인류는요, 어, 에덴 동산 바깥에 에, 아담이 쫓겨난 이후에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서 어, 저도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받았던 그 시험을 별도로 받게 해주십시오. 저는 통과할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미 우리는 에덴 동산 바깥에 아담과 함께 쫓겨난 이후에, 다시 말해서 아담이 죄로 인해서 죽음에 처하게 된 이후에 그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어, 죄와 사망에 아, 처하게 돼 있던 것입니다. 어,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십니다. 아, 근데 그 방법은 창조 때의 원리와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아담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그 아담 안에 속한 모든 자들이 타락하게 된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존재를 세우시고 그 구원의 존재 안에 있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구원의 은혜를 얻게 하시는 것, 아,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머리를 세우십니다. 아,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게 된 자들, 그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된 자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인류 집단을 만드심으로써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구원의 길이었다는 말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에게는 마치 그 이제 아담의 죄가 이 모든 인류를 좌우했던 것처럼 새로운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하신 일과 그 행동, 그 전체를 통해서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어, 이런 원리입니다. 아, 그래서 이것이 기독교의 구원론이고요. 이 구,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의 구원론은 굉장히 특수한 거고요. 아, 이것을 이해해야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다른 종교와 똑같이 그냥 도덕주의나 율법주의로 빠져들어가기 쉬워요. 어, 어, 다시 말해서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개인적인 도덕적인 노력이나 어떤 의로운 행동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기독교의 구원론은 그것이 아니라 머리가 되신 그 한 분, 그 한 분의 순종과 구속사역, 거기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새로운 한 인류 집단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을 를 어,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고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 속한 사람들, 그 사람을 보실 때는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를 바라볼 때 하나님 보시기에는 오직 두 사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담 아니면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모든 인류는 둘 중에 하나에 속한 자들일 뿐입니다. 아담에 속해 있는가 아니면 그리스도에 속해 있는가. 아담 안에 속해 있다면 아담을 하나님 보시고 그 아담은 이미 사망과 결, 멸망의 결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보시기에 그리스도인 사람은 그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기독교 구원의 특수성이고요.
바로 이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믿고 그분을 신뢰하고 나의 전 존재, 전부, 전부, 그 전 존재를 주님께 드리는 것, 그것을 우리가 믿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는 것이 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리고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다시 원래 주제로 돌아와서요. 아, 우리가 부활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따로 있고 우리의 부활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부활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가 부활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덩달아 부활하는 거란 말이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우리들뿐 아니라 이 타락해서 신음하고 있는 모든 피조세계 역시 그리스도 안에서 이, 이 썩어짐의 종노름에서, 종노릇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회복될 것이다. 생, 새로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이것을 소위 우리가 새 창조 프로젝트라고 얘기하고요. 이 새 창조 프로젝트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는 첫 이 신호탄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또한 오늘 본문에서 이 첫 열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이 그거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첫 열매가 나온다는 것은요, 그 뒤따라서 이제 앞으로 많은 열매가 날 것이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제 그, 그러면 그게 언제 이루어지는 걸까요? 어, 그게 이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그가 강림하실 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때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때이고, 아, 예수께서 모든 이 원수와 세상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정복하시고 마지막 원수인 그 사망 또한 멸하시고 모든 피조세계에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구현되는 그날, 그때에는 바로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때요. 아, 또한 아, 새로운 새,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때요. 또한 만물이 온전히 회복되는 때입니다. 바로 그때가 예수님의 주기도문의 그 기도, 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바로 그 기도가 완전하게 성취되는 그때입니다. 아, 사도 바울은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이며, 아, 그로 말미암아 우리 역시 부활할 것이라는 이 부활의 소망이 있기에 우리가 이 현재의 세상에서 어, 죽음이든 고통이든 그 모든 어떤 핍박이나 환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떠한 위험이라도 기꺼이 담대하게 무릅쓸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것은 나는 날마다 죽음의 위험을 감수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렵지 않은 이유는 부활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는 거죠. 아, 우리 오늘 묵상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이 사도 바울이 가진 확신과 담대함이 있기를 소망, 소망합니다. 아, 우리는 우리 역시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부활도 확실합니다. 이 부활의 확실성, 아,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화를 당한다든지 어떠한 손해를 본다든지 아, 어떠한 고통을 당한다 하더라도 담대하고 기쁨으로 감사로 반응할 수 있는 아, 그 이유가 되기를 아, 소원합니다. 아, 한 가지 경고가 있습니다. 아, 예전에도 그래왔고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하려는 악한 시도는 어, 계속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아니라. 아, 우리가 하나는 꼭 어, 어, 기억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는 자, 아, 육체의 부활을 부인하는 자, 아, 그 사람은 아무리 선한 일을 행하고 아무리 성품이 착하고 아무리 거룩한 삶, 타인을 위한 온전한 희생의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그는 악한 동무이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예수의 그리스도의 어, 그 부활을 통해서 어, 우리 역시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로서 아, 부활하게 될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되고 믿는 아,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그러한 바로 부활의 확실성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아, 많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어, 담대함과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무 자격 없는 우리들이 아, 참 아, 절대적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는 참 아, 결국 어, 선을 이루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고 어, 참으로 어, 멸망과 아, 죽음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이 아, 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아, 이 십자가 구속의 사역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아, 우리 자격 없는 아, 우리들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 연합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한 놀라운 아, 이 부활의 영광을 입게 되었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아, 참 그, 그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그리고 그 사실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장 아, 이 근본적인 원동력이 될 수 있기를 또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는 여전히 그것을 부인하고 그것이 거짓이다라고 우리를 유혹하고 또한 우리를 겁박하는 그 악한 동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악한 영들의 주장에 우리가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미혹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아, 부활을 통해 입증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우리가 아, 날마다 믿고 바라봄으로써 우리 역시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우리 각 사람의 심령을 마지막 날까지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아, 이 새 창조 프로젝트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에 연합한 자로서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릴 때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